자, 녹음 들어갑니다.
사랑한다 말하고 날 받아줄 때엔 더 이상 나는 바랄 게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해놓고 자라나는 욕심에 무한해지지만 또 하루 종일 그대의 생각에 난 맘 졸여요. 샘이 많아서 겁이 많아서 이렇게 나의 곁에서 웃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서 너무 벅차서 눈을 뜨면 다 사라질까봐 잠 못 들어요.
사랑하는 영주야, 많이 놀랬지? 지금껏 결혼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투정도 안 부리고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. 오히려 내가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너 많이 못 도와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잘 준비해줘서 우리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것 같아. 우리가 지금까지 힘들었던 거 보다 앞으로 또 결혼해서 더 큰 고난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너랑 나랑 진짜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현명함으로 잘 극복했으면 좋겠어. 나도 정말 너에게 최선을 다할게. 우리가 꼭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서 나중에 태어날 우리 아이에게도 행복이라는 큰 선물을 줬으면 좋겠다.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해. 내가 이 감사한 마음을 지금 이런 이벤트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 평생 꼭 너를 즐겁고 행복한 최고의 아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할게. 내가 한 가지 약속하고 싶은 거는 너에게 있어서 최고의 남편, 누가 봐도 가장 듬직한 남편이 되는 거야. 그러기 위해서 나도 정말 최선을 다할 테니까 너도 끝까지 나 믿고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. 고마워. 사랑해.
영주쌤, 안녕하세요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. 필훈이랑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길 바라고요. 어, 재밌게 싸우기도 싸우겠지만 화해도 잘하고 사세요. 행복하세요.
필훈아, <clears throat> 결혼 축하한다. 그래, 잘 살고 신혼여행 재밌게 다녀오고 또 갔다 와서 보자.
아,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아들, 딸 낳고 잘 살아라. 안녕.
필훈아, 결혼 축하해. 잘 살아.
필훈아, 영주씨, 결혼 축하해요. 어, 벌써 우리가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는데, 어, 결혼하기 전보다 결혼해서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하고, 음, 행복하게 잘 살아.